된장 섞은 갱을 짓이기면 다 된 겁니다. 텃밭에서 딴 오이만 조금 썰어 넣으면 갱국이 완성됩니다. 모처럼 갱을 따왔으니 갱전도 부쳐야겠죠? 숟가락으로 뚝뚝 반죽을 얹으면 소리만 들어도 벌써 맛있습니다.
저는 뜨거운 게 더 맛있는데 식으면
어머니는 등짝을 때리셨지만 형수님은 너그럽습니다.
고추 맵죠, 고추가.
네, 약간요. 네, 매콤한 게 좋아요. 일반 전하고랑 독특한 느낌이에요.
갱국에 갱전까지 했는데 이걸 빠뜨리면 섭섭하죠? 갱무침입니다. 갱무침엔 고추장을 넣고 고춧가루, 참깨, 참기름을 약간씩 넣고 손가락에 힘 빼고 슬슬 무치면 완성입니다. 갱무침, 갱전에 갱국까지 갱요리 삼총사가 완성됐고요. 김장바위에서 절여온 배추와 양파로는 겉절이를 했습니다. 그런데 또 다른 주인공이 있습니다.
이게 머위, 머위예요.
뭐,
머인데 이게 그냥은 보관하기가
네. 음.
저 어, 이건 얼리면 그냥 없어져 버려요. 저기 저기 가느다라니
아,
어.
못 먹어. 그래서 이렇게 장아찌를 담았더니
근데 탱탱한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.
그러니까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더라고요.
네,
장아찌를 담으면. 이건 달래고요.
네.
달래.
아, 달래요.
오래 보관하기 힘든 나물을 장아찌로 만든 건데요. 문갑도 아내들의 솜씨와 지혜가 빛나는 반찬입니다. 이건 벙구나물인데요. 개두릅이라고도 불리는 엄나무 순을 문갑도에선 벙구나물이라고 부르죠.